그 대륙 조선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전에부터 한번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좀 더 <laughs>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서 말을 안 했거든요. 근데 대륙 조선이 얘기하는 사람들, 그러면 조선이 대륙에 있었어요. 대륙 백제예요. 그러면 그 그러니까는 동, 그 서쪽과 동쪽에, 그러니까 이제 동쪽은 신라가 있고 서쪽은 백제가 있어요. 그러면 백제가 땅을 넓히면은 바다 건너 중국을 <laughs> 치겠어요? 그러면 서쪽 신라를 치겠어요? 신라를 점령하는 게 쉽겠어요? 바다 건너 그 중국 그 산동반도나 그 중국 동쪽을 차지하는 게 더 쉽겠어요? 신라를 먹고 난 다음에 대륙으로 갔다 그러면 이해가 되는데 신라를 두고 대륙으로 대륙 땅을 먹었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 그러면 군대가 대륙으로 갔으면, 배를 타고 갔으면, 여기가 지금 백제가 군대가 많이 비었잖아요. 그러면 신라가 가만히 있겠어요? 그래서 먹혔나? <laughs> 어쨌든 이제 대륙 조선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그 정당성을 가지려면 조선은 대륙에 있었다. 그럼 한반도에 있는 정치체는 뭔가, 그걸 얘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반도에 있는 정치체를 얘기를 하지 않는다면 대륙에 조선이 있어요. 남경에 조선의 수도가 있어. 그러면 한반도는 대륙의 지방조직이라는 거잖아요. 조선의 지방조직. 그러면 결국 동북공정하고 똑같은 소리를 해요. 중국 사람들이 동북공정을 얘기하잖아요. 지금 뭐 그 그러면 한반도가 대륙 조선의 일부 지방조직이었다. 그러면은 이게 한반도는 나라가 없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동북공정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이 자기가 그 석국이었다, 뭐 했다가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 그러면 대륙 조선을 주장하려면 한반도에 있는 정치체를 밝혀야 된다고. 그거 안 밝히잖아요. 그러면 대륙 조선에 있던 사람이 한반도로 왔다. 그 얘기인가요? 그럼 한반도로 언제 무슨 이유로 왔는지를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현실은 그래요. 중국은 왕씨의 나라였고 한반도는 김씨의 나라였어요. 그거를 지금 해치고 혼란을 주기 위해서 사료를 만든 거예요.
이거 <laughs> 너무 심각해. 지금 대륙 조선을 얘기하려면 대륙에 언제부터 언제까지 조선이 있었고 그게 무, 무언, 무슨 이유를 해서 한반도에 왔다. 그게 없잖아요. 그리고 무조건 대륙 조선을 얘기를 하면 한반 그리고 뭐 그 남경 경이면 이제 서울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경도 경도는 지방 도시잖아요. 뭐 전라도 뭐 하듯이. 그러면은 한반도는 대륙에 있는 조선이라는 나라의 지방 조직이었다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 한반도에 나라가 없었다는 걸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대한제국 때부터 나라가 생겼을까요? 그거를 얘기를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이거 동북 공정 중국 동북 공정팀이 교묘하게 지금 대륙조선을 주장하면서 한반도는 국가가 없었다를 주장하고 그러니까 한반도도 우리 거였다 라고 주장하는 걸로밖에 난 안 보여요. 그래서 이 대륙조선, 대륙백제 얘기하는 사람들은 내가 볼 때 중국 사람이든지 중국의 사주를 받았든지 나는 그렇게 보여지거든. 내가 진작부터 한번 그걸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 음, 좀 더 두고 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했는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말을 트면 좀 계속 이제 얘기가 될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먼저 한국 한반도에 있는 정치체를 얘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대륙조선, 대륙백제를 얘기하시면 좋겠어요. 근데 내가 볼 때는 대륙백제, 대륙조선, 아니 그러니까 일단 어떤 백제는 한반도에 없었어요. 그 한반도는 김씨 나라였어요. 그러면 김씨 나라가 어떤 나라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는가? 그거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